사람도 안 주고 돈도 안 주고. 이게 지금 계속 이어가. 그래서 한국은 지방분권도 요원하고요. 그래서 우리는 이거는 일본 따라가야 돼요. 일본은 이천 년대 들어가지고 지방분권 세게 바꿨습니다. 그래서 국비와 지방세의 구조도 한 육 대 사로 바꿨어요. 그리고 권한도 많이 줬습니다. 주면서 이제 고이즈미 같이 병신짓도 한 적이 있지만은 그런 그에 대한 획기적인 역할을 하지 않는데 어느 누구도 대통령 되면은 다른 일에 너무 바쁘신 거예요. 노무현 대통령도 케이티엑스로 그 당시에 개통도 안 됐을 때 처음 공짜로 탔습니다. 대전에 모여가지고 밥을 먹었어요. 먹으면서 노 대통령 하시는 말이 어, 민주화는 막 대마금 됐으니까 저는 막 분권을 하렵니다. 근데 걔 뭐 자기 동안 분권 못 했어요. 그 지방 균형 발전 하려고 했는데 막혔죠. 왜냐하니까 나중에 성위원장 노면서 이제 대구 왔거든요. 그래 같이 팔공산 등산도 했어요. 하면서 이제 말씀하시는 게 사실 균형 발전의 스코프는 경북 경상권보다는 호남 쪽에 가지고 있다. 나도 늘 맞다 생각하거든요. 대한민국에 호남 인구들 무지 많은데 호남에는 인구가 별로 없어요. 못 살아야 딴 게 다 간 거예요. 제가 알기로 부산만 하더라도 호남 분들이 한 오십만 명 넘게 있다고 얘기 들었어요. 아무튼 간에 좋다 이거죠. 그리고 또 한 가지는 충청도 키워주는 거 좋아. 지금도 뭐 충청도에 그 경신하는 그 이재영 하는 사람 나 좋아해요. 내가 진짜 가서 많이 해줬거든요. 그러니까 그거라도 되면은 우리는 될 거라 생각했는데 그렇지 않더라고요. 현재까지는. 그러니까 이것도 뭔가 하면 많이 떠들어야 돼요. 많이 떠들어야 돼요. 제가 지방분권 의장할 때는요, 제가 신문에 자주 나왔어요. 그런데 지금은 신문에서도 안 알리죠? 필요 없다고. 제가 그랬습니다. 저는 솔직히 말해 성향이 좀 보수적이지만 내가 조중동 되게 미워합니다. 왜 미워하는가 하면 지방분권이나 균형발전 그렇게 떠들어도 한 번도 신문에 내준 일이 없어요. 그러니까 대한민국에는 기득권이라는 게 대단해요. 다른 얘기 한번 마닐라 가면은요, 이 나라 망할 거 딱 편해요. 왜냐면은 마닐라 한 네 놈이 땅을 가지고 있는데 지 렌트비가 안 깎이고 지 렌트가 다 되면 되는 거예요. 간단해요. 그러면 그대로 가는 거예요. 그러니까 나라 발전은 관계없어요.
대한민국은 그렇습니다. 그리고 또 한 가지는 잠재력 발굴이라는 건데, 이 잠재력 발굴은 우리가 끝까지, 아까 제가 two track 그랬지 않습니까? 그 two track이 하나가 뭐냐면 벤처입니다. 이거는 죽을 판 살판 해야 돼요. 예를 들면 항공 인테리어, 어떤 사람은 비웃어. 왜냐하면 영주시가 뭡니까? 보잉사하고 엠알오 하지 않습니까? Maintenance, Repair, Repair, Overhaul. 엠알오 항공기 그 뭐야, 메인터넌스하고 수리하고 overhaul 하는 걸 갖다가 보잉하고 계약을 맺은 나라가 영주예요. 이미 있어요. 근데 자식 뭐 얘기하다가 뭐 항공 얘기하고 있노 뭐 라고 할지 모르지만은 해야 돼요. 하다 보면 일로 와. 예? 예를 들면요, 도래에 있는 서-, 섬유산업을 갖다가 저, 저 뭐야, 유리섬유를 구매했지 않습니까? 오십만 명 가입, 우리의 자치단체는 간이 작아가지고 다 무산됐잖아요. 전라북도 가면 그것도 탄소섬유예요. 근데 효성이죠? 그거 왜 안 됩니까? 효성이 돈을 안 넣은 거예요. 한국이 비싸게 갔는데 도래는 돈을 어스려가지고 탄소섬유에 세계적으로 마켓 쉐어를 다 먹고, 우리는 돈을 안 줘가지고 쪼말쪼말 해줬어요. 그러니까 결과적으로는 그거나 이거나 마찬가지인데, 사실은 도래를 여기 가져왔으면 우리가 탄소섬유에 중심 될 수가 있을 뿐만 되는 거예요. 그러니까 늘 보면은 기회가 있는 거예요. 에스케이가 뭐 용인 갔다 좋아. 한국의 기업이 에스케이만 있나요? 그렇죠? 응? 지금 청주에 가면요, 에스케이 큰 공장이 있잖아요. 거기도 내가 많이 도와줬어요. 뭔가리가 뭐 계속 이천에다가 투자하겠다는 거예요. 근데 그 이천 원 투자하면은 바로